안녕하세요. 코인뉴스 미소입니다. 지금 시장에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는데요. 미국 셧다운이 끝나면서 그동안 멈춰있던 정책 심사들이 다시 돌아가기 시작했고요. 특히 지연됐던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심사까지 재개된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요. 시장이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엑스알피는 삼천칠백삼 원이고요. 전일 대비 이 점 팔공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고가 삼천칠백육십구 원이고요. 저가 삼천오백구십이 원입니다. 먼저 차트 보시면요. 오일선인 삼천오백구십사 원 위에서 안정적으로 지켜주고 있고요. 이십일선 삼천육백사십오 원 또 캔들이 다시 올라타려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엠에이 구일선 삼천육백오십이 원과 이십육일선 삼천오백구십사 원이요. 단기선이 장기선을 향해서요. 향하려는 형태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중심선은요, 삼천육백사십오 원이고요. 상단선은 사천이십이 원입니다. 하단선은 삼천이백육십칠 원인데요. 최근까지 중심선 밑으로 눌려 있었던 캔들이요. 오늘은 중심선 턱 밑에서 위로 다시 힘을 쓰는 모양입니다. 시장이 다시 반등해 주면서요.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우리 엑스알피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면밀하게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아래에 보시면요, 따봉 버튼 있습니다. 따봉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오늘 중요한 뉴스가 나왔는데요. 미국에서 사십삼 일 동안 이어졌던 셧다운이요, 드디어 트럼프 대통령의 서명으로 오늘부로 종료됐습니다. 그동안 멈춰있던 정부 기능들이요, 다시 정상적으로 가동하기 시작한 건데요. 이번 예산안 통과로 중단됐던 부처들은 예산을 확보했고요. 일을 못하고 있던 공무원들도 다시 복귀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뉴스에서 우리 시장이 가장 집중해야 될 핵심은 따로 있는데요. 바로 셧다운 때문에 멈춰있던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심사가 다시 진행되게 되는 겁니다. 에스이씨의 각종 심사 업무는요, 셧다운 기간 동안 사실상 멈춰 있었고요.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도 함께 지연돼 있는 상태였습니다. 승인 일정이 밀린 건지 유지되는 건지 아무도 확실하게 알 수 없었던 상황이었는데요. 그런데 오늘부로 에스이씨의 모든 심사, 승인 일정이 다시 정상 속도로 돌아가는 겁니다. 즉 지연됐던 엑스알피 이티에프 심사가 이제 다시 일정대로 움직이기 시작한다 라는 것입니다. 이게 시장에서 가장 큰 의미인데요. 언제 승인이 될까? 혹시 일정이 밀린 건 아닐까? 이런 불확실성이 컸었는데요. 이제 다시 진행 신호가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번 셧다운 종료는요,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심사 재개 신호라는 점에서 직접적인 시장 영향이 있는 뉴스였습니다. 지금처럼 정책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한 순간에는요, 가격보다 먼저 반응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자금 흐름과 포지션 변화인데요. 뉴스를 보고 움직이면 늦고요. 자금이 먼저 반응하고 가격은 그 뒤를 따라가게 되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매일 모아서 보여드리는 것도 바로 이 먼저 움직이는 흐름입니다. 이티에프 심사 진행 신호, 기관 매수, 매도, 비중, 고래 지갑 이동, 단기 변동 신호까지 지금 시장에서 꼭 필요한 정보들만요, 빠르게 정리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처럼 셧다운 종료, 그리고 에스이씨 정상화, 엑스알피 이티에프 심사 재개, 이런 흐름이 이어지는 날은요, 정보 하나만 놓쳐도 초입을 못 잡거나 불필요하게 흔들리실 수 있습니다. 혼자서 다 챙기기엔요, 시간도 많이 들고 헷갈리기 쉬운데요. 그래서 저희 정보 공유방은요, 그냥 인터넷에 떠도는 자료를 모아서 드리는 게 아니고요. 지금 시장에서 꼭 먼저 확인해야 되는 신호들 무료로 실시간으로 이십사 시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들어오신 분들 중에서 자료를 받고 계신 분들은요, 만족해 하시고 계시고요. 들어오시는 방법 또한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눌러주시거나요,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더보기가 있는데요. 더보기 눌러주시면요, 링크 두 개가 나옵니다. 하나는 모바일 링크고요, 하나는 피씨 링크인데요. 모바일 링크로 들어오실 경우엔요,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피씨 링크로 들어오실 경우에는요, 휴대폰 번호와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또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고정 댓글 있습니다. 고정 댓글 모바일 링크와 피씨 링크 두 가지 다 있고요. 시간 시장 정보, 그리고 전문가 일 대일 맞춤 대응 전략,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정리된 전자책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받고 싶은 정보만 선택 가능하십니다. 또한 금전 요구 전혀 없는, 어떠한 강요도 없는 간편한 정보 공유방입니다. 시장 소식을 빠르게 전달드리고요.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실시간 이십사 시간 이 모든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장의 소식을 빠르게 전달드리고요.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들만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고요.
특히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미국 에스이씨가 암호화폐를 어떻게 분류할 건지에 대한 공식 기준을 만드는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그동안 코인이 증권인지 상품인지 이 기준이 명확하지 않아서요, 시장도 불안했고 프로젝트들도 규제 리스크를 안고 있었습니다. 에스이씨 의장이 앞으로 몇 달 안에 이 기준을 정리한 토큰 분류 체계를 위원회에서 검토하겠다라고 직접적으로 밝혔고요. 여기서 디지털 자산 발행 방식도 기존보다 더 유연하게 바뀌는 방안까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 흐름은요, 현재 미국 의회에서 진행 중인 클리리티 법 그리고 지니어스 법 같은 가상자산 관련 법안들도 맞물리는데요. 그렇다는 건 이전처럼 애매하던 규제 환경이요, 이제는 점점 명확해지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이런 토큰 분류 체계가 완성되면요, 엑스알피에게는 굉장히 호재인데요. 그 이유는 엑스알피가 증권이냐 아니냐 이런 소송들로 휩싸인 적이 있었고요. 그런데 이런 체계 분류로 분류하게 되면요, 증권이 아니다라는 게 명확해지고요. 법으로서 인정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규제 불확실성이 완전히 해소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토큰 분류 체계가 도입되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이번 달 엑스알피는 가격을 움직일 수 있는 세 가지 흐름이 동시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미국 첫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상장입니다. 이티에프가 나오면요, 기관 자금이 지갑 없이도 엑스알피 가격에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단기와 중기 기대감이 동시에 불붙습니다. 두 번째는요, 기관 매수 증가인데요. 최근 십오억 달러 규모의 신규 매수세가 확인됐고요. 또 나스닥 상장 기업과 합병해서요, 엑스알피의 매수 플랫폼을 만들겠다라는 움직임도 나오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셧다운 종료 후 규제 환경 변화인데요. 정부가 정상화되면서요, 가상자산 관련 법안들이 다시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함께 들어오게 되면요, 가격보다 먼저 반응하는 게 있는데요. 바로 자금 흐름과 포지션 변화입니다. 상승 초입이나 조정 같은 중요한 타이밍은 여기서 먼저 나타나게 되는데요. 그래서 지금 같은 구간에서는요, 흐름을 먼저 보는 쪽이 확실히 유리해지는 자리입니다. 지금처럼 여러 가지 재료가 한꺼번에 들어오는 시기에는요, 방향이 바뀌는 순간이 굉장히 짧고 빠르게 지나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금 흐름, 거래량, 기관 포지션 뉴스보다 먼저 움직이고요. 가격은 그 다음을 따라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 정보 공유방에서는요, 이티에프 자금 유입, 기관 매수 변화, 거래소 입출입, 그리고 정확한 이티에프 승인 일정, 정책 일정, 단기 변동 신호까지 이 모든 걸 이십사 시간 실시간으로 체크하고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점이 있는데요. 나가야 될 타이밍이거나 들어와야 될 타이밍일 땐 카카오 알림 서비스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 속에서 혼자 보면 흔들리시지만요. 흐름을 알고 들어가면 불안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근거를 보고 대응할 수 있으니까요. 특히 이번 달은 이티에프 기관 수요, 규제 환경이 한꺼번에 들어오는 구간이고요. 빠른 정보 하나가 그대로 수익의 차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정보와 서비스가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고요. 이미 들어오신 분들은 만족해 하시면서 정보를 받아보시고 계십니다. 들어오시는 방법 또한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눌러주시거나요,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더보기가 있는데요. 더보기 눌러주시면요, 링크 두 개가 나옵니다. 하나는 모바일 링크고요. 하나는 피씨 링크인데요. 모바일 링크로 들어오실 경우엔요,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피씨 링크로 들어오실 경우에는요, 휴대폰 번호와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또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고정 댓글 있습니다. 고정 댓글 모바일 링크와 피씨 링크 두 가지 다 있고요. 시간 시장 정보, 그리고 전문가 일 대일 맞춤 대응 전략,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정리된 전자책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받고 싶은 정보만 선택 가능하십니다. 또한 금전 요구 전혀 없는 어떠한 강요도 없는 간편한 정보 공유방입니다. 시장 소식을 빠르게 전달드리고요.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실시간 이십사 시간 이 모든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장의 소식을 빠르게 전달드리고요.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들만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고요. 특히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장에서 흔들리지 않으려면요, 반드시 체계적인 기준점이 필요합니다. 제가 준비한 이 자료집은요, 기초편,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까지 단계별로 정리되어 있고요. 투자 흐름을 한눈에 잡아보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기본편에서는요, 차트 분석 방법, 지지, 저항, 추세와 같은 패턴을 배우실 수 있고요.
보조지표 편에서는요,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볼린저 밴드 같은 핵심 지표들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심화편으로 가시면 엘리어트 파동, 피보나치 되돌림과 같은 고급 이론까지 이어지고 있고요. 실전편에서는요, 포트폴리오, 블록체인, 디파이 같은 실제 투자 전략이 다려집니다. 마지막으로 주요 경제 지표 파트에서는요, 금리와 CPI 같은 거시경제 지표가 코인 시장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설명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한 권으로 기초부터 실전 그리고 거시경제까지 이어지는 흐름을 통해서 흔들리지 않고 투자할 수 있는 기준점을 세우실 수 있을 겁니다. 보시다가 모르겠다 하는 부분들 있으시면 편하게 물어봐 주시면 됩니다. 투자에서 중요한 기준점 잘 챙기시려면요, 지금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